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칠십오 일차 강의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많이들 복습해 보셨나요? 다 같이 한번 복습해보면서 오늘 표현 한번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배웠던 표현 뭐가 있었냐면 여러분 그거 있죠. 어, because of, 다 영상 힌트 다 드렸어요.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죠? My hands are all numb because of the cold weather. 그죠? My hands are 손이 all 완전히 numb 감각이 없는, 합치면 손에 감각이 없어요. Why? Because of the cold weather. Not because. Because of the cold weather. 추운 날씨 때문에 손에 감각이 없다. My face and ears are all numb. 이렇게 되겠죠. My face and ears are all numb because of the strong wind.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strong wind, 강한 바람 때문에 얼굴이랑 귀 둘 다 귀태기에 감각이 없다. 이렇게 저는 한번 응용도 한번 귀 지금 한번 해봤거든요. 즉흥적으로. 조금씩 계속 이렇게 조금씩 수정해 가시면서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수정해 가시면서 또 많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표현 여러분 뭐를 준비했냐면은 우리 약속 좀 앞당길 수 있을까요 정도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약속, 우리 약속, 약속 좀 땡길 수 있을까요 정도 표현. 스토리 참고해 보시면서 들어보세요. 뭐 이런 상황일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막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세요? 뭐 특히 이제 어떤 분들 보면은 평소에는 괜찮다가 휴일 다가오거나 아니면은 뭐 연휴 기간일 때 회사 다니시는 분들 좀 더 바쁘신 분들이 적잖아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뭐 항상 바쁘실 수도 있지만 그때 또 좀 피크라서 직업의 특성상 피크라서 그때 더 바쁘신 경우가 있잖아요. 지금 주인공, 지금 주인공의 경우도 그런 경우라 생각해 보시는 거죠. 원래 요번 연휴 때 친구들 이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갖고 이제 옛날 얘기도 하면서 그렇게 연휴 좀 같이 보낼라 했더니만 웬걸 또 그때 또 대목이래요. 또 회사에 대목이래 놓있긴 해. 그때 또 부장님도 출근하신다네요. 부장님도 출근하시다 하는데 직원, 일개 직원 주제인 제가 어떻게 감히 부장님 죄송합니다. 전 선약이 있어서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제 일은 제가 할 테니 냅둬 주셔도 됩니다. 오, 이게요. 미친, 미친놈이죠, 이거. 이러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친구들한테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친구들도 요번 아니면 기회가 안 된다 하고 해서 미루자 카에 또 미루면 또 아들도 스케줄이 안 될 것 같고 나도 스케줄이 애매하고 아싸리 좀 더 앞당길 수 있지 않나 싶어서 그건 한번 친구들한테 물어보는 거지. 야야 친구들아 진짜 미안하다. 내가 도저히 부장님도 출근하시고 하는데 내가 그만이 내 깡다구가 세질 않다. 그래서 이번에 어쩔 수 없이 이번 때 출근해야 되는데 우리 약속 좀 앞, 앞당길 수 있을까? 약속 좀 앞당길 수 있을까? 하면 내가 밥이랑 내가 다 쏠게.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고자 할 때 쓰실 수 있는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포인트는 약속을 앞당기다 정도의 표현을 여러분들이 구사하실 수 있느냐 없느냐 될 것 같은데요. 먼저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되셨다면 오늘 표현 제가 먼저 한번 읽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게 오늘 표현입니다.
야, 친구들아, hey guys, so sorry, I'm so sorry. 진짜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I can't help it. 어쩔 수가 없다. 우리 약속 좀 앞당길 수 있을까? Can you move up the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Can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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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up the appointment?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 문장을 can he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뒤에 뒷부분에 the appointment 이렇게 하는데 the 말 그대로 그 appointment, A P P O I N T, appointment, M E N T, appointment 자체가 말 그대로 약속 정도의 단어거든요. appointment, the appointment, 그 약속을 어떻게 하냐면요. 앞에 문장을 시작하냐면은 can he, 우리가 뭐 할 수 있을까? 일단 요까지는 우리가 해석이 되겠죠. 왜냐하면은 조동사 can 자체가 뭐 할 수 있다는데 여러 문장이 제일 앞에 나왔다는 말인 즉슨 뭐 할 수 있나요? 즉 동사 할 수 있니? 이렇게 묻는 말이잖아요. 뭐가 와요? 중간에 동사가 뭐가 쓰였냐면은 오늘 키워드가 될 것 같은데 move up, move up 정도의 구동사가 쓰였거든요. M O V E 띄우고 U P, move up 정도가 쓰였는데 여러분 일단은 move 자체가 일단은 움직이다잖아요. 말 그죠? 움직이다라는 뜻인데 move up 하면 되것이 뭔데요? 생각해보세요. 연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일단 move, 움직이긴 움직여야 되는데 up, 여기서 up을 약간 그 forward, 앞으로 정도의 뉘앙스로 우리가 잡아가자고요. 그러면 move up, can it move up? 우리가 지금 말 그대로 앞으로 오는 거 있겠네. 당길 수 있냐라는 거죠. 앞으로 움직일 수 있냐라는 거죠. 뭔가가 이렇게 약속이 되는데 이걸 좀 앞으로 당길 수 있냐 이런 뉘앙스라는 거죠. Move up, forward, 앞으로 이렇게 당기는 거니까요. 그래서 can it move up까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덩어리 잡으실 때 우리 좀 당길 수 있을까요? 우리 좀 당길 수 있을까요? 정도로 하는 거죠. 뭐를요? 뒤에가 나오니까 이게 확실한 뜻이 되는 거죠. The appointment 말 그대로 약속을 can it move up 이렇게 하시는 게 된다는 거죠. 아시겠나요? 그래서 합치면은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우리 약속 좀 당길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여기에 좀 이따 dialogue도 나오겠지만은 약속 좀 미룰 수 있나요? 이런 표현은 좀 이따 dialogue에 나올 거거든요. 그때 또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먼저 여러분 살짝 감 잡으셨을 때 곧바로 덩어리 짜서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일단 아시겠죠? 야들아, 진짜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다. 우리 있다 애가 우리 좀 당길 수 있을까? Can you move up? 뭐를요? 약속 말이래. 그 약속을 말이래. The appointment. 우리 좀 당길 수 있을까? Can you move up? 뭐를요? 약속을. The appointment. 합치면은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곧바로 스피드하게 dialogue 읽어드릴 테니까요. 연상하시면서 또 아까 말씀드린 연기하다 정도의 뉘앙스의 단어도 나오거든요. 요거까지 한번 챙겨가 보자고요. 잘 들어보세요. Listen carefully again. 잘 들어보세요. 야, 친구들아. 아, 아이고 막 이런 거죠. 여러분, I got some bad news about our meeting this Wednesday. 친구랑 통화할 때, 야, I got some bad news about our meeting this Wednesday. 이번 수요일에 있을 우리 수요일 미팅에 대해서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대건 씨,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어, what's up? 어, 무슨 일이시죠? 제가 보니, 어, what's up? What's wrong? What's the matter? 무슨 일이시죠? 아, something urgent has come up at work. Something urgent, 뭔가 좀 급한 일이 has come up at work. 제 회사에서 좀 일어났고, and I will be responsible for it. I'll be responsible for it. 그리고 제가 그 일에 적임자, 책임자가 될 것 같아요. 아, 하시면은, 어, 그 끝내, 그 끝내실 때까지 좀 연기하시고 싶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아, so, do you want to postpone it until we finish? Postpone이라는 단어가 연기하다거든요. Do you want to postpone it? Postpone it? Postpone our meeting until we finish? 끝내실 때까지 연기하고 싶다는 말씀이신가요? No, actually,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Wednesday? To this Monday? 여기서 Monday로 할게요. Can we move up the appointment to Monday? 우리 당길 수 있을까요? The appointment 약속을 언제로요? To Monday? 월요일로 약속 좀 당길 수 있을까요? I think I can make it this Monday. I think I can make it this Monday. 이번 주 월요일은 가능할 것 같거든요. 어, 알겠습니다. 어, sounds good to me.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Text me the exact time and the place, please. 정확한 exact time이랑 place, 장소를 좀 저한테 문자 좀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딱 통화를 완료하는 거죠. 조금 더 상황이 올라오시나요? 좀 약간 어, 오늘 dialogue는 약간 좀 이렇게 비즈니스적인 부분으로 한번 구성을 한번 해봤는데요. 포인트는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하고 언제로 하실 때는 to 쓰시고요. 이건 전치사 to예요. To 쓰시고 그 다음에 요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번 주 어, 월요일로 당길 수 있을까 하려면 can you move up the appointment to this Monday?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나요? 뭐 to this Friday 이런 식으로 whatever you want, whenever you want 원하시는 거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땐 전치사 to하고 요일 원하신 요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dialogue에 postpone, P O S T P O N E가 왔는데 postpone 요놈 자체가 말 그대로 뭐뭐를 연기하다. Move up에 반대되는 단어거든요. 이것도 오늘 공부하실 때 공, 이거 영상 보시고 좀 이따 공부하실 때도 챙겨가셨으면 좋겠네요. 아시겠죠? 여러분부터 던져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팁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can we move up까지 한 번에 가야 되거든요, 여러분. 딱 can we 요거 요렇게 정직 너무 정직하게 발음하지 마시고 can we, can we 요렇게 can we move up, can we move up, move up이잖아요, 원래. 근데 move up, move up 자 이런 뉘앙스로 move up, can we move up, can we move up 이렇게 한 덩어리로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뒤에도 the appointment 하실 때 the appointment 이렇게 해도 맞는데 the appointment, appointment 이렇게 appointment 약간 좀 먹는 발음으로 appointment, appointment, the appointment 이렇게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Appoint 할 때 누가 옆구리 팍 때리는 생각하시고 appointment, appointment 딱 들어가죠. 발음이 중간이. 요 뉘앙스로 연습 한 번씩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팁 드린 거 잡아가시면서 여러분 턴 한번 야무지게 내뱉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now is your turn, everyone. 갑니다.
야, 친구들아, 미안하다. 내가 도저히 이번 주말에 부장님도 출근하신다. 내가 어쩔 수가 없다. 우리 앞당길 수 있을까? 뭐를요? 우리의 약속을, 그 약속을. 친구들아, 미안하다. 우리 좀 앞당길 수 있을까? 자, 여기서 up은 forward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 움직이는데 앞으로 움직이는 거라서 당기다 정도 뉘앙스라 했죠. 뭐를요? 우리 약속을. One last time. 우리 앞당길 수 있을까? 뭐를요? 우리 약속을. 만약에 언제로 할 때 이번 주 수요일로 하려면은 to this Wednesday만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보면요. 우리 뭐뭐 할 수 있을까요? Can he move up? 당길 수 있을까요? Can he move up? 뭐를요? 약속을요. The appointment 합치면은 Can he move up the appointment? Can he move up the appointment 정도 표현이 오늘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까처럼 우리 약속 좀 미룰 수 있을까 하면 Can he postpone? Can he postpone the appointment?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 꼭 요거까지 센스 있게 여러분들 혼자 self-study 하실 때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표현도 꼭 보람, 아, 보람, 표현이 보람 참 웃기겠네요. 오늘 표현도 꼭 어, 야무지게 잘 챙겨가시고요. 다섯 번 크게 내뱉어 주시면서 오늘의 책장 덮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고생하십니다. 앞으로도 즐겁게 강의할 테니까 여러분도 즐겁게 따라오시면서 이 시간만큼은 정말로 즐겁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